자, 라이오슬리 명함 뽑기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몇 개 쌓였지? 아, 딱 이십 개 있네. 뽑기 기록은 마지막에 화방 나오고 스물두 개네요. 음, 천장은 아직 멀었네. 짠. 음. 오케이. 이렇게 두 개 썼고, 이제 메인 픽업을 한번 뽑아봅시다. 뽑기 기록은, 아, 맞다. 픽돌이 지금 반천장이 된 상태에서 일 스택이네요. 십부터 그냥 쭉쭉 가죠, 그러면은. 토마, 토마. 토마 풀돌이구나. 이십. 어, 녹슨할. 삼십. 짜잔짠짠. 토마 이미 있는 애는 좀 그만 나오지. 잠깐 자리를 옮기죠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. 수메르 가서 뽑을까? 토마랑 중우는 풀돌이니까 도리가 나와주는 게 지금은 제일 베스트인데. <laughs> 야, <laughs> 야, 아, 그래, 그냥 포기해. 그냥 됐어. 지금 오십인가? 이제 육십 뽑. 아, 돌이 나왔네. 하나라도 나왔으니까 됐다. 칠십. 맞나? 칠십인가? 아, 칠십 맞나 보네. 음, 팔십. 가자. 풀이네요. 음. 혹시 또 모르지? 욕심을 좀 또 부려볼까? 과연. 어, 돌이 마지막에 나와주네. 역시 빨리 수메르로 옮길 걸 그랬나? 오케이, 라이오슬리 명함. 오성 픽업은 픽업에서 할 때 똑같은 픽업캐가 딱딱 나와주지 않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일 돌파를 제가 안 하니까. 뭐 여하튼 명함 뽑았네요. 꽉꽉 채웠구만. 여기서 끝.